아, 여기 그래, 여기다.
응. 여기 있네.
저 내려오네, 저 내려오네.
아, 이 새끼 복장. 야, 이 새끼.
신발 뭔데? 아, 삼선?
신발. 어.
<laughs>
아우, 헬창 스타일.
야, 몸이 커진 것 같다? 아닌가? 안 밟아, 안 밟아. 여기 동명휴게소. 동명휴게소. 감사합니다. 어디 샀어? 아, <laughs> 로봇이 타준 거네.
한 번씩 줄 긋고.
뭔 줄인데?
어?
뭔 줄을 끊네. 아, 괜찮아.
오케이, 한번.
안마의자 있다고? 오, 뭐야? 오. 야, 넓네.
아, 이거 웃겨. 말이 안 돼.
대구 택시 타고. 아, 뭔데? 헌팅포차. 헌팅포차요? 대구의 풍경을 봐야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기억 없다. 야, 이소영 네가 시켜. 맛있는 걸로.
수웨이 없어요. 또 수웨이 무조건 예약제.
야,
여기 다르잖아. 야? 다르잖아. 아, 알았다.
아, 뭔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고기 익으면 양파 위로 바로 올려주세요. 놔두면 탑니다. 사장님, 이거 찍으시면 촬영비 주셔야 되는데.
아. 네? <laughs> 와. 아.
아니, 우리 먹을게요.
아, 새우탕.
어?
한잔 하고 해, 새끼야. 아, 먹어, 먹어, 먹어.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면 wrapping 해야 돼.
아, 그치.
근데 아, 내가 다음에 wrapping 할 건데.
와.
이게 더 중요해.
안심, 안심.
야, 지금 뭐 하던데, 거기?
아, 거기 생각 먹어야 돼.
아, 여기
아니. 한대. 여기? 아, 절대. 내가 저번에 안토파일에서 직원들
아까는 없던데.
근데 제가 어떻게 보면 저기 나가면
아. 근데 된장이 뭔가 얼큰해 보인다.
이제 말하니까
고기는 이런 거예요. 맛소금, 고기 맛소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정한이 와요.
아, 진짜요? 아, 누나가 안 나오니까. 그거 아니야, 내 때문에 온 거야. 왔으면 그건 가야 돼. 처음이면.
아니, 추진 누가 했는데?
두 명은 그냥 진짜 내가.
아, 이래 바로바로 썰어 나오는구나.
자, 정합시다, 정합시다, 정합시다.
어, 네가 해.
아니, 대구 사시는 분들이 알아서 데리고 와주세요, 저희를.
그래, 진짜 사실 놀러 온 건데.
씨.
아니 뭐야.
안동 아니다.
누나 고마워요. 여기 데리고 와줬어요.
뭘? 예?
아, 아니야.
아니, 뭘로 푸냐고 보니까.
아, 왜?
아, 왜?
얘기 좀 해봐. 우리도 알잖아. 니들끼리 말면 뭐 하는데.
아, 얘가 지금 개인적으로 문제가 많은 친구야.
우리 때문에.
어? 아, 어?
어?
다 내 거야, 나라.
야.
상체를 봤어.
와, 잠깐만, 한상인데?
이거는 상자에 말고
야, 이것도 또 한상이네.
야,
물좀.
요게 참돔, 참가자미, 참숭.
참돔, 참가자미,
광은 없나요?
참숭어.
모래래 모래.
원래 나와?
네.
잘 왔지?
내가 안 먹는데요.
전 먹을래요.
누나 그냥 얼굴에 뿌려버려.
이걸 라요.
그것은
그것은 어디?
무겁다랑 비슷하잖아.
네.
그
뭔데?
후회하게 살아라.
승현이 여자친구잖아.
승영이 여자친구 싫어하는지 좀 하잖아.
그건 여자 아니야, 남자예요.
아, 맞다. 친구 여친은 뭐였는데?
<laughs> 남자요.
쟤 뭐야?
그때 한 달 전에 그래. 결혼식 그때.
쟤 뭐지?
그거 물어봐서
야, 나는 아까 내 얘기한 걸 믿는다 진짜로.
가만히 있어라. 빨리 다시 말해라. 뭐 애들 맞췄다고?
근데 오다 뭐 근육으로 멋진 애들 없어.
진짜 사실.
아니, 팩트야 근데 나는
예? 뼈찜 이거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한국에서 이거밖에 없어.
예? 왜?
두 배로 먹을까? 아, 잠깐만, 내가 분실신고 또 일단 하고.
아, 뭐 이거 땡겨.
여기가 남구청이야? <laughs> 신기하네. 왜 택시 타고 왔어?
버릇 존나 없어 씨.
적성으로 와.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아, 벌써 나온다고? 진짜 빨리 나오네. 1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아, 계속 만드나?
시킨 지 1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이 덩어리인데 덩어리.
계속 만든대 다 시켜줘. 아 그래? 어 계속 바로. 진짜 정신이 아프다 했다. 정신이 아프다 했다. 근데 그 맛없어.
이거 짬뽕 밥이야?
어 짬뽕 밥.
좀 다르네.
술 두 병 먹은 것 같아.
안에 넓네.
야, 근데 우리 놀러 거 2년
그거 엎으면 안 된대.
케이크 안 시켰나?
어?
뭔 케이크를 시켜.
부르주아라고.
<laughs>
좋게 좋게 달아놓으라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달아놔라 그냥. 달아놓은 건 똑같아.
800m 전방 시속
달아놓은 건 같아. 근데 착해.
어.
둘 다 진짜 당황해가 씨. 아 맞네 저기.
아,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뭐?
이거 그거 필요한 거 아니야?
뭐라고?
그거 빨 때?